네, 한남동TV에서는 선취매매, 시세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남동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전수해드리는 15년 경력의 이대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정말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이대호에게 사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뭐 단기성, 장기성, 보유 종목에 대한 의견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7번 남겨주세요. 럭키 세븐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죄송합니다. 말이 꼬였네요. 죄송합니다. 자, 서론 짧게 하고요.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팜스토리입니다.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 제가 일전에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저점 구간을 이번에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저점 구간을 갱신하고 진행할 때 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저점 구간을 올리냐 안 올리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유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금 상황 자체, 이런 팜스토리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봤을 때 제가 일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박스 구간 자체가 형성이 돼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박스 구간이 형성이 되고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우상향하면서 박스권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려면 뭐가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저점 구간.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다 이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저점 구간이 갱신될 때마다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면서 우상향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 이렇게 뭐 일봉으로 보시면 머리 아프니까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 해놨네요. 자, <laughs> 네네. 이거 해놓은 거 기억도 안 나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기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종목이 윗꼬리를 만들고 지금 빠지고 진행이 된 구간 자체가 다 어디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2,500원 구간입니다. 2,500원 구간. 자, 그리고 지금 버텨주고 진행이 돼야 되는 구간 자체가 어디? 2,000원 구간이에요. 상승 여력을 만들어주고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버텨줘야 되는 구간은 2,000원. 2,500원을 뚫고 상승 여력을 보여준다라고 한다고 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출발선이 2,500원이죠. 이렇듯 상승 여력을 크게 보여줄 수 있는 구간이 2,500원이다 라는 부분을 한 번 더 체크가 가능하신 겁니다. 자, 주주분들 2,000원, 2,500원 적어두세요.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을 한번 보시면 타이밍 오네요. 타이밍. 아, 네. 팜스토리 지금 타이밍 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팜스토리 매수하실 수 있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 저점 구간 자체가 갱신이 됐고, 그렇죠? 올라갔죠. 저점 구간 자체가 갱신이 됐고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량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돼서 올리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거래량이 매도하고 지금 조정 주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지금 이 팜스토리에 들어왔던 어떤 사람?
지금 그 세력들이 아직 해당 종목을 팔고 나가지 않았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보신 것처럼 처음에 제가 말씀드릴 다시 한번 드리지만 이렇게 지금 박스를 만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시키면서 어떻게 우상향시키면서 저점 구간을 올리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자 주봉으로 보니까 편하시죠? 저점 구간 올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뚫고 올라가려는 상승 여력이 필요합니다. 자, 팜스토리 조만간 타이밍 한번 나오겠네요. 지금 바로 매수는 아니에요. 아, 오늘 날짜가 며칠이냐면 7월 18일입니다. 7월 18일. 7월 18일이고 여기 보시면 오늘 종가 나오죠. 네, 마지막 거 7월 18일 오늘 종가가 2185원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지금 바로 매수는 아닙니다. 근데 조금 조정 줄 거고요. 조금 조정 줄 거고 그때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다 라고 한다고 하면 수익 좀 제법 볼 수 있는 종목이겠네요. 팜스토리 함께 잡아보시거나 아니시면 뭐 지금 매수하셨는데 평균 단가 낮추시거나 아니면 비중 늘려보고 싶다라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7번 남겨주세요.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저 여러분들 문자 남기시면 카톡으로 다 도와드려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뉴스와 신문 스크립트 제가 보내드리고, 저는 종목 추천드릴 때 절대 항상 말씀드리죠. 시간에 다니까 안 드립니다. 그런 거 안 드려요. 항상 라이브로 그날그날 장 열려있는 시간에 라이브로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드립니다. 그래서 이구산업 지금 보시면 뉴스 드리고 추천 사유 드리고 있죠. 그래서 9시 21분에 추천드렸는데 해당 종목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11시 4분에 20%까지 상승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분들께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모두 무료로 챙겨드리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